그래서 지금 민주당하고 막 좌파, 북한과 막 지령 내리고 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까지 이른 거예요. 그거를 강력하게 거부한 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다. 반갑습니다. 김영윤 티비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하나의 사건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있는 부분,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별에서 온 자식인지 뭔지 하는 김수현이죠. 그래서 또 최근에 이 법무법인 엘케이비앤 파트너스, 그러니까 앞으로 엘케이비로 부를게요. 어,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엘케이비는요, 국회 측의 법률 대리인을 맡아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목표로 변론을 펼치고 있죠. 또 하나의 논란, 고 김새론 씨가 극단적 선택을 하기 전에 칠억에 대한 내용 증명을 받았는데 이게 엘케이비 측에서 보냈다라는 겁니다. 중국에서 구백억 벌었다라는 김수현, 이 별에서 온 그대인지 중국에서 온 그놈인지 모르겠지만 이 김수현에 관련돼서 이 법률 사건을 맡고 있는 엘케이비다라는 거죠. 어, 이 엘케이비가 중국 관련된 여러 법률 사건을 도맡아 왔기 때문에 이 엘케이비가 김수현을 변호한다라는 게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 이 엘케이비는요, 중국 공산당이 운영하는 인민일보의 자회사 인민망의 법률 대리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인민망은 뭐 중국 정부의 대외 홍보를 담당하는 매체죠. 말 곱게 하지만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중국 공산당 홍보 매체입니다. 중국 공산당 홍보 매체. 그 중국 공산당의 홍보 매체에 대한 법률 대리를 맡았다라는 건 굉장히 중국과 쉬쉬하다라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별에서 온 김수현인지 이 중국에서 온 김수현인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국 돈에 취한 좌파 사법 카르텔, 그리고 언론, 그리고 한국 연예계, 이 중국의 장악 그림이 보이는 건 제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최근에 한국 사회가 이 중국의 거대 자본을 바탕으로 잠식되어 가고 있는 것, 아, 이런 부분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기업, 연예계, 언론계를 걸쳐서 이제 좌파 사법 카르텔까지 깊숙하게 침투되어 있다. 그러니까 특정 법무법인 활동과 결합돼가지고 이 논란이 계속 증폭되고 있는 겁니다. 중국 돈에 취해 나라 팔아먹는 매국 상황을 지켜볼 수만은 없는 노릇인데요. 끈끈한 우리들 잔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의 인사하겠습니다. 이은영님, 안재현님, 전명재님, 신형권님, 이상계님, 엄영신님, 이낙종님, 오성식님, 오세화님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김영윤티비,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중국 자본이 한국 연예계에 들어와가지고 이 잠식하고 있다라는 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더 두드러지고 있는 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건과 맞물려서 이 중국의 내정 간섭을 이제 국민들이 파악하면서 그걸 더 심각히 보고 있다라고 보는데요. 중국이 최근 수년간 한국의 대기업, 중소기업을 적극적으로 인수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런 발판을 삼고 있다라는 거죠. 이천십오 년부터 중국 기업의 한국 기업 인수가 급증했습니다. 그때 중국 어, 국내 상황도 굉장히 좋았고 이 부흥을 한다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시진핑이 적극적으로 세계장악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와 맞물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의 시범 무대가 아니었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단순한 투자 목적을 넘어서 기술의 확보, 확보라기보다는 탈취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문화적 장악, 공자학원 등등을 내세워서 그런 의도가 깔려 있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요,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를 중국의 수닝 유니버셜 미디어가 이백십팔억의 주식 십일 퍼센트를 장외 매수하면서, 어, 주요 주주 반열에 올랐고, 그 후에 다시 삼백삼십칠억 원을 더 넣어가지고 십일 퍼센트 지분을 추가로 사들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퍼센트로 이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의 이 대 주주로 올라섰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자본이 대한민국 회사 운영에 깊숙하게 관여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자본 유입이요, 한국 연예계에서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투자사가 한국의 드라마를 제작하고 영화 제작에 개입하면서 사실 제작 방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중국에 대한 민감한 사항을 삭제하고 오히려 중국에 대해서 막 이제 미화하는 그런 발언들을 한다라든지, 그리고 배우 연출 캐스팅 과정에서도 대본을 쓰는 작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돈으로 중국의 입김으로 좋아하는 연예인들을 캐스팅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김수현도 이 역시 중국의 자본으로 투자한 드라마에 출연을 해가지고 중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어, 이러한 활동이 한국 배우들의 창작의 자유를 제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 김수현도 중국이 가장 좋아하는 또는 중국에서 선호하는 그런 연예인이다라고 해가지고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중국 투자에 많이 팔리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고 김새론 씨, 김수현 사건, 이거를 법무법인 엘케이비가 수임을 했습니다. 김새론 씨가 십오 세 때부터 육 년간 이 김수현 이 개저씨가 사귀었다.
어, 그런데 이제 최근에 그 뭐 민감한 사진들이 공개가 되니까 이 김수현 씨가 이제 성인이 된 다음에 사귀었다라고 말을 바꿨죠. 어, 이것만 봐도 얼마든지 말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진 포렌식 하면요, 언제 찍었는지 몇 년도 몇 월이 나오죠. 이 김수현이 지금 잠시 뜨고 있는 사진에 아, 성인 때부터 사귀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김새론이 막 십칠 세 때 찍었던 사진들 튀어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김수현의 미성년자 건드린 이 사건을 가지고 지금 가세연에서 앞으로 폭로할 사진들이 더 많다라고 지금 예고를 한 상황에서 아, 김수현이 엘케이비를 선택했다라는 건 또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돈지랄 같은 느낌? 지극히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그렇게 받아들였는데요. 이 김수현 사건 때문에 사실 국내에서 이 깜놀한 것보다 그 중국, 그다음에 해외에서 더 반응이 민감하다라는 겁니다. 뭐 국내에서 김새론 씨와 이제 김수현이 뭐 미성년자 시절부터 사귀었다 안 사귀었다라고 그거를 지금 다투고 있고 사진이 막 튀어나오고 있지만 해외는요 거의 뭐 이제 식음을 전폐할 정도로 지금 사건을 민감하게 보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논란에서 엘케이비가 이 김수현 사건을 도맡았다라는 건 사실 특정 정치 세력과 굉장히 민-, 밀접하고 중국과의 관계도 굉장히 돈독한 엘케이비가 이 김수현을 대변하고 있다라는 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한국의 일부 언론사들도 중국 돈 받으면서 이 대한민국 언론을 펼쳐내는 부분에 자유롭지 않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특정 이슈에 대한 보도 방향 자체를 조정, 설정하고 있다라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언론이 뭡니까? 공정성을 담보로 해야 하지만 이 국제사회에 대한 언급을 할 때 이 트럼프가 뭐 관세 전쟁을 한다, 중국과의 뭐 관계에서라고 했을 때 특정 국가를 편을 들 수도 있는 상황이죠. 지금 대한민국 언론이 굉장히 좌편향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론이 이 트럼프를 비난하는 입장에서 이 중국을 다룬다라고 봤을 때 상당히 왜곡된 정보로 국민들을 가스라이팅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공정한 보도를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중국이요, 경제적 투자뿐만 아니라 문화적 영향력 확대에도 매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들이요, 중국 정부의 정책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중국의 불리한 뉴스 보도를 자제하는 등 문화 잠식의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중국 텐센트로부터 천억 원의 이 투자를 받으면서 어, 그 부분이 살짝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어, 제이티비씨, 음, 그렇죠. 이게 느낌이 좌쪽에 서 있죠. 요게 이런 중국 머니에 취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 좌파 사법 카르텔과 엘케이비 법무법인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지켜볼 만한데요. 중국 자본의 한국 침투와 함께 사법계 내에서도 공정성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우뚝 서 있는 게 엘케이비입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정경심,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 등 친정부 인사들, 그러니까 문재인, 문재인 좌파 정부 인사들의 변호를 도맡아 해가지고요. 좌파 사법 카르텔의 핵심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 이광법 변호사가 좀 문제인데요. 사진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케이비 앤 파트너스의 설립자입니다. 대표 변호사죠. 한국 법조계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력과 활동 보면요, 완벽히 <laughs> 좌쪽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법 연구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죠. 헌법재판소에서 우리법 연구회, 우덜법 연구회, 뭐 인권법 연구회 하면서 이제 좌파 편향의 재판관들이 이 자리하면서 대한민국 상황을 흔들어 놓고 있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있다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그 우리법 연구회 창립 멤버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끝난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왼쪽 문을 열고 뛰쳐 나갔다 정도로 봐야 됩니다. 자, 엘케이비가 그동안에 민주당 소속 인사들 사건을 주요 다수 수임해 왔습니다. 이번에 탄핵심판 스물아홉 건 발동시키면서 국민세금 사억 육천만 원 들였다라는 말에 뒷목 잡고 있죠. 탄핵 소추 남발하면서 기각이 돼도 음흠 상관이 없고, 그 탄핵이 돼가지고 다시 직무 복귀를 위해서 법적 다툼을 하는 분들은 사비로 지금 이제 법적 다툼을 했죠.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삼천만 원 훅훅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국회에서 탄핵 소추 남발했죠. 그냥 직무정지를 목적으로 한 그렇게 의혹을 받고 있는데, 요렇게 탄핵 남발하면서 어디 주머니에, 이 좌파 사법 카르텔의 주머니에 국민 세금 꽉꽉 채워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조국의 입시비리 사건도 도맡았죠. 김경수 드루킹 사건도 도맡았죠. 어, 그래서 민주당 전용 로펌이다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문제가 됐던 공수처 오동훈이, 그 엘케이비 출신 변호사들이 공수처에 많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주요 기관에도 진출을 했고요. 공수처의 검사로 임명된 최장호 검사도 엘케이비 출신입니다. 야, 그런데 여러분 보면요. 중국 돈으로 언론 장악하고 사법부 장악하고 이 문화계까지도 이 좌파 카르텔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돈을 대준다. 이러면 대한민국은, 야, 이거는 다시 회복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판이 되지 않을까. 사법부가 공정성 잃고 특정 정치 세력과 결탁해가지고 언론도 좌지우지한다. 그들의 입맛에 맞는 연예인들 앞세워가지고 선동한다. 국민들 눈과 귀를 가린다.
아, 그러면 거의 북한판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게 결국은 대한민국 사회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큰 타격을 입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결론은요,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하셔서요, 이 트럼프와 손잡고 한미동맹 강화하고 끈끈하게 대한민국의 노선 정확하게 해서 이 중국 자본에 대한 철저한 검증 그리고 규제 강화를 위한 법안 마련 등을 조금 심각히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외국 자본이 이 중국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에서 영향력을 지나치게 확대할 경우 법적인 장치를 마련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언론의 독립성도 확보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하시면요, 어, 남은 임기가 말이 아니죠. 다음 백 년의 보수의 번영을 위해서 틀을 마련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언론을 장악한 좌파 카르텔을 완벽히 부숴야 된다라는 거죠. 다행스럽게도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지금 직무를 복귀하셨다라는 게 파란불이 켜진 상황. 이제 뒷심을 쳐줘야죠. 이 언론의 자율성을 보장하는 법적 조치가 분명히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사법부, 이거 완전 싹쓸이 엎어야 되는 겁니다. 이 사법부 특정 법무법인이 특정 정치인과 결탁해가지고 이 사법 카르텔에 이 끈을 닿아서 이 뭔가 법 집행을 방해한다 또는 법 집행을 좌지우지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완벽히 끊어내야 되고, 끊어내는 것만으로도 끝내는 게 아니라 이거는 뭐 법적으로 라이센스를 다 박탈을 해야 됩니다. 다시는 사법부에 발을 못 들이게, 변호사도 개업 못하게, 뭐 향후 구 년, 뭐 십 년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이 한 번 고시 공부 통과했다라고 그 라이센스 하나 들고 평생 판사로 이 마은혁이 같은 사람, 이 문형배 같은 사람, 저는 법적으로 좀 보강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이제 의사들처럼 중간중간에 계속 뭐 논문이라든지 아니면 뭐 학회를 참석해서 공부를 계속 한다든지 이런 걸로 이 평생의 라이센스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우리가 면허증도 마찬가지죠. 갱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운전을 할 수 있는지, 라이센스를 따고 공부가 멈춰서 더 이상 발전할 수 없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걸러낼 수 있잖아요. 요런 것으로 조금 사법부의 독립성도 필요하지만 보완책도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문화적 자율성에 대한 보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이 일본이 문화를 말살시킨 이유가 뭘까요? 이 민족성이 가장 오랫동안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그 문화라는 게 있거든요. 그 문화를 지켜내야지만 그 민족성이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그 문화를 말살하는 겁니다. 그 말은 단절시키겠다라는 거죠. 이 중국이 이 공자학원 등등을 들어와 가지고 문화를 잠식하는 오랜 시간 동안, 제가 공자학원을 이제 약식 논문을 쓰면서 이 상황을 보면서 와, 이거 진짜 무서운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 많은 국민들이 깨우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정권 때 이 공자학원을 들여왔어요. 전 세계에서 일 호로. 그 공자학원의 역할이 뭐냐면 대한민국 국민을 중국화하는 겁니다. 중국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면서, 그러면서 여기에 반일 감정을 심어놓죠. 여기에 보태서 정치인들이 반일 감정을 치고 들어오면서 아, 일본의 선진적인 문화 또는 우리가 받아들여서 플러스가 되는 민족성에 대해서 아예 이제 커버 막는 거죠. 우리 그러니까 무식하고 모자래야지만 이 돈 주는 그 세력에 아 기대가지고 이렇게 한 푼 줍쇼 하는 그런 거지로 만들어야지만 이 정치인들이 다루기 쉽잖아요. 그래서 발전을 안 시키는 겁니다. 자기 사유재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보수 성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 좌파 정부는요, 국민들은 어느 정도 평준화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 처음 들어왔을 때 이 전 국민의 교육 평준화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하향 평준화다라고 하죠. 시험도 없애고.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지금 많이 잠식되어 있는 것. 중국이 이 문화적으로 침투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보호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 한류 콘텐츠 제작에 있어서도 외국의 자본 개입을 어느 정도 제재가 필요하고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할 수 있냐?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복귀 후에 대한민국이 보수 우파 성향으로 자리 잡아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과 그다음에 국제사회의 도움도 필요하고요. 국내 정치에서도 정치인들이 도움이 필요하고요. 문화적으로도 국민들도 다 힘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천만 다행인 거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직무복귀 그리고 지지가 지금 오십 퍼센트가량 터지고 있는 상황에서 직무 복귀하시면 얼마든지 어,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모든 상황에서는요, 사실 독립성을 지켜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독립성 그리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이 정부, 그다음에 대한민국 국민들 경각심을 가지고 감시하고 거부하고 이 하는 필터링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일단은 선명하게 국가 노선을 선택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친미다, 친중 아니다. 이게 향후 논란을 부추길 일 없이 가장 깔끔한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 이 중국이 이미 대한민국을 너무 만만하게 봤어요. 이 한 방 날리면 호호호 혼자 밥 처먹으라 보내도 호호호 하는 문재인 빙시 같은 정권이 한번 있었잖아요. 그 후에 너무 만만해진 거야, 나라가. 근데 안 만만한 윤석열 대통령이 다 백 킬로미터 넘는 사람이 버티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민주당하고 막 좌파 북한과 막 지령 내리고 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까지 이른 거예요. 그거를 강력하게 거부한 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다라는 거죠. 참으로 다행입니다. 그래도 조금 사고가 깨어있는 국민들이 반이나 있다라는 게. 그래서 대한민국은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 지지도 않고요. 대한민국 국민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떴던 무지개, 그건 약속이다라는 거죠. 대한민국은 선택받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지켜내야 되겠죠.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 티비였습니다.